한동훈 비대위 체제의 성격과 방향을 추론해 봅니다. 첫째, 칼질 비대위 성격이 짙습니다. 둘째, 영남 피바다 비대위가 될 것 같습니다. 셋째, 윤석열 아바타, 윤석열 부부 호위무사, 홍위병 비대위가 될 것 같습니다. 넷째, 회유와 압박, 상명하복 비대위가 될 것 같습니다. 다섯째, 결국 허풍 떨고 먹을 것 없는 소문난 잔치가 된 인요한 혁신위의 전철을 밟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찾아도 찾아도 없으니 한동훈을 등판시킨 것 같은데 밑천이 다 드러났습니다. 사람이 그렇게 없습니까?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한동안 언론 띄우기에 취할 수는 있어도 긴 시간 순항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. 세상의 모든 길이 처음엔 길이 아니었다는 한동훈의 말이 맞긴 맞습니다. 그러나 여럿이 함께 가야 길이지 우격다짐으로 혼자 가는 길은 길이 아니라 골로 가는 길임을 명심하기 바랍니다.